하나님은 이런 말씀들을 통해 가지고요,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줘요. 사람이 정말 자기가 할 수 있는 무슨 방편이 하나도 보이지 않고 완전 그런 거를 한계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계 상황. 그 한계 상황이 되면 누구든지 신의 이름을 부르는데요. 그 한계 상황이라는 뜻이 뭐냐? 내가 갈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. 길이 보여도 갈 힘이 없는 거죠. 결국 길이 없는 거예요. 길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아, 사람들은 하늘을 바라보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길인 거예요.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, 하나님께서 사람을 고칠 때 말씀을 보내어서 그를 구원하신대요. 하나님의 말씀은 크게 우레처럼 울릴 때도 있고, 마음속에 깊은 곳에서 생수처럼 터질 때도 있고, 그냥 내 머리를 열어서 딱 알게 머리에 딱 박아주실 때도 있고, 여러 가지 방법이거든요. 이 귓전에 세미한 음성으로 들릴 때도 있고. 근데 그 말씀이, 그 말씀이요, 신기하게 우리의 문제를 그냥 해결해요. 해결한다라는 말씀이 아닌데, 그냥 예를 들면은 제가 받았던 말씀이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라, 그런 말씀이 있었거든요. 세미하지만 선명한 음성으로 말씀하셨거든요. 내 눈에 보이는 상황은 똑같은데 손님도 없어요. 똑같은데 그냥 내 마음에 빛이 임한 거예요. 그 기쁨이 있어요. 평안이 있어요. 신기한 평안이 있어요.